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성경공부 삼 권 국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사진이 하나 걸려 있죠. 아, 그것이 이 교재 성경공부 삼 권의 표지입니다. 어, 아래 링크를 보시면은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천 원입니다. 이 원래 우리는 사탄의 아들, 딸이었는데 신분이 변화돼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것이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겁니까? 아주 쉽게 된 겁니다. 갑작스럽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서 신분이 백팔십 도로 바뀐 것입니다. 지옥의 자식이 천국의 자식으로, 사탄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식으로 바뀐 것입니다. 엄청난 변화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가족의 일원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정말로 기쁜 일입니까? 이 우리 가정에 그러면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아버지시죠. 그러니까 이 가정이 원만하게 잘 돌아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잘 따라야겠죠. 그 지도대로 잘 어, 해 나가야겠죠. 그래야만 어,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더욱더 기쁘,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의 가정에 이 아들, 딸이 이 장성해서 이제 장가를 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또 시집을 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장가를 가서 한 가정을 이루면은 이 또 자녀를 또 가지게 될 테고, 그렇게 해서 이 가정에 이 가장이 되죠. 이 남자는. 아, 그렇게 해서 어, 아, 이 가정의 모든 어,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가정이 잘 되든지 못 되든지 모든 것이 다 가정의 가장의 책임이죠. 남을 탓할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가장이 잘 생각해서 이 가정을 세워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장은 또한 어, 아내 남편이고 또 자녀의 아빠입니다. 아, 그래서 이 남편은 아내를 어, 극진히 또 사랑해야만 되죠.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딸은 장성해서 시집을 가죠. 그러면은 이 남편의 아내가 되죠. 자녀의 엄마가 되는 것이죠. 어, 그러면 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만 됩니다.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남편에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한 가정이 평화롭고 잘 유지가 되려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 복종하면은 가정이 평화롭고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제 시집 장가 가서 자녀를 두면은 그 아들, 딸이 이 장성해서 어, 또 이제 시집 장가 가게 이렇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이, 이 아빠와 엄마는 아들, 딸을 잘 키워야겠죠. 또 자녀는 어, 부모의 말씀에 잘 따라야만 되겠죠. 근데 우리 현실은 이 부모들이 이 자녀를 소유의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어, 수가 있습니다.
어, 자기 소유로 생각하니까 이 잘, 잘 말을 안 들으면은 미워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이런 일이 생겨나죠. 그러는데 그렇게 소유로 생각하실 게 아니라, 내 소유로 생각하실 게 아니라 하나님 소유로, 내 자녀가 하나님께서 소유하고 계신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별로 미움도 생겨나지 않고 원망도 생겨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소유라면은 하나님 방법으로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방법으로 키우면은 아들, 딸이 잘 됩니다. 말썽 부리지 않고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아들, 딸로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오월, 이 오월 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주제가 참 이 오월 달에 잘 맞는 그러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아, 성경에서 이야기는 상당히 이, 이것에 대해서 길게 하고 있지만은 저는 매우 요약해서 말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은 이렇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 복종하고 자녀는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소유로 생각하고 하나님 방법으로 길러라. 이것이 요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